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송유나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 바로 니어프로토콜인데요. 이 종목 금일 고가 3,963원까지 터치를 해주고 현재 2%대 상승하는 긍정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이 시점에서 반드시 우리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내용 준비해 왔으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중후반부에는 우리 니어프로토콜 홀더님들을 위한 재단의 대박 선물까지 준비해 놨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 뉴스 보시면 AI 반도체의 강자 엔비디아가 미국의 반도체 기업 인텔의 파운드리 부문 인수합류 가능성에 AI 코인 급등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소식이 AI 관련 섹터의 호재로 작용하며 최근 이 니어 프로토콜이 5거래일 연속 20%가 넘는 아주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아셔야 되는 건 이 종목 4시간 봉 차트로 봤을 때 최근 급락 때도 그랬고 이때 역대급 해킹 사태 때도 그랬고 이렇게 시장이 전반적으로 흐를 때마다 이 공포감에 던진 개미들의 물량을 이렇게 밑에서 받아 먹으며 꾸준히 매집해온 주체가 분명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니어 프로토콜의 앞으로의 있을 이 lockup 해제 일정 때문에 세력들이 이렇게 밑에서 다 받아 먹은 건데요. 자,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이 일정 전에 세력들도 이득을 봐야 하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을 최소 한 번은 상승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lockup 해제가 된과 동시에 대부분 쭉 하락하는 이러한 패턴이 일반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물량 던지면서 도대체 이 lockup 해제가 뭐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간략히 설명이 좀 드리면요. 초기 투자자들이 매도를 못하도록 잠가두는 걸 lock-up이라고 하고요. 이 기간이 해제가 되는 날을 lockup 해제 또는 토큰 언락이라고 하는데, 현재 구간에서 지금처럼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최대한 개미들을 털어내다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 무조건 끌어올릴 겁니다. 초급등을 시킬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보통 lockup 해제를 한다라고 하면 마냥 악재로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호재인 경우도 있습니다. lockup 해제를 하게 되면 유통량의 증가로 시장 참여가 활발해질 수 있고 그 결과 거래량이 증가하며 장기적으로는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악재인 측면에서 바라보면 가격 하락 유동성이 크게 증가하면서 투자자들이 급하게 팔려는 경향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보통 이 lockup 해제 같은 경우에는 심리적 요소가 크게 작용을 하는데요. 여태 앞선 사례들을 살펴본다면 이 후자인 경우가 압도적으로 많았다라는 거죠. 여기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핵심만 정리를 해드리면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세력과 재단이 일정 가격까지는 끌어올려야 됩니다. 자, 이 말은 즉슨 본인들의 목표가까지 그러니까 계획했던 일정 가격까지 끌어올리고 그 이후에 lockup 해지가 풀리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달며 쭉 하락하게 되는 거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리는 구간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예를 들어 많이들 알고 계시는 UX링크 해당 표를 보시면요. 1월 말을 기준으로 일전에 풀렸었던 물량의 2배나 되는 lockup 해제 물량이 시장에 유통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1월 말 되기 전에 차트 한번 보시면 5,600원까지 강한 상승과 동시에 세력의 목표가를 터치하자마자 쭉 하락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미리 대비하지 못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결국 이렇게 고점에 물려서 피눈물 흘리는 사태가 굉장히 빈번하다라는 겁니다. 결국 그런 최악의 사태를 방지하려면 고점에서 보유 수량 매도하고 다시 저점을 잡아가야 된다라는 건데, 자, 이 말인 즉슨 우리도 세력들의 패턴과 함께 똑같이 움직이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lockup 해제 풀리기 전에 세력들의 목표가의 매도를 같이 하고 다시 저점에서 잡아가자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영상 시청하시는 많은 분들이 그런 말 누가 못하냐, 그걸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맞습니다. 당연히 lockup 해제에 관련해서 재단과 세력들의 일정들 미리 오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개인들이 절대로 하나하나 체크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나마 현재 알려져 있는 lockup 해제 일정을 체크하실 수 있는 사이트를 보신다고 해도 확실한 일정과 어디까지 상승이 나와 줄지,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런 알짜배기 정보는 사실상 나와 있지도 않은 내용일 뿐더러 개인이 찾아낸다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이 바닥에서 9년 가까이 활동해 오며 얻은 노하우와 함께 꾸준한 관계자와의 미팅을 통해 이 니어 프로토콜의 미공개 lockup 해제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를 발빠르게 입수해 왔는데요. 제가 이 내용 당연히 모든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지만 제가 이걸 유튜브상 불특정 다수에게 모두 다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 여러분들이 휴대폰 모바일로도 바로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여러분들 사용하시는 휴대폰 기종 상관없이 전달 받아보시자마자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이 내용 빠르게 확인하셔서 미리미리 저점에 미리미리 바닥권에 대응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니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 제가 한 분 한 분 이 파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이 니어 프로토콜 고점에 물려 계셔서 혼자서는 도저히 대응하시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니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서 이 니어 프로토콜의 평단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타점 체크까지 함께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분명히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선 뭐 거짓말이다, 허풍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그냥 제 영상 안 봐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이 문자 보내는데 단 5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이 5초 투자하셔서 내 계좌가 달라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빠르게 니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모든 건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다른 거 해주실 거 없으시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과 좋아요 무료 시청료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성장을 하고 저도 유튜버로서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탁을 드리고 있는데요. 감사하게도 최근에 많이들 눌러주셔서 제가 보답을 드리고자 대박 선물 하나 준비해 놨는데요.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은 이 니어 프로토콜을 10만원이든 100만원이든 1000만원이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역대급 이벤트까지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이미 해외에서는 난리가 났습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거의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90% 이상이신 것 같아서요. 제가 한 번 더 이 니어 프로토콜 공식 재단 이벤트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려 이 니어 프로토콜 공식 재단에서 하락장에 힘드실 우리 홀더님들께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고자 큰 금액은 아니어도 작게나마 보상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것 때문에 해외에선 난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공식 재단에서 이러한 역대급 제안은 처음인데요. 바로 15만원 지급입니다. 조건은 이 니어 프로토콜을 단 한 개라도 보유 중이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참여 가능하시고요. 이 말은 즉슨 이 이벤트 놓치시면 바보 소리 들을 정도의 이벤트라는 건데 지금 제 영상 시청 중이신 모든 분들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이 15만원 받으셔서 현금 보유하고 계셔도 상관없으시고 이 니어 프로토콜이나 다른 코인을 매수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 대신 중복 신청이 안 되기 때문에 1인당 한 번씩만 신청을 해주시고요. 이 역대급 이벤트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우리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하실 수 있도록 참여 방법을 이렇게 따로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놨는데요. 이 동영상 보시고 따라하시면 참여 완료까지 채 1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숫자 7번만 남겨주시면 모두 다 15만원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답장으로 이 참여 방법 동영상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분이라도 빠짐없이 이 15만원 받아가셔서 현재 손실 중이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지금 제 영상 시청 중이신 우리 여러분들만큼은 한시라도 빠르게 이 미공개 lockup 해지 일정과 재단의 목표가까지 체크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해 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가며 최대한 개미들을 털어내고 일정에 맞춰서 초급등 나와줄 건데 이 사이사이의 타점들까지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현재 이 니어 프로토콜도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변동성이 워낙 심한 장에서는 대부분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이 손실 중이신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내 보유 종목이 올라가기만을 계속해서 기다리며 기회 비용까지 손실 보실 게 아니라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10%에서 20% 이상씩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포트폴리오 구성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하셔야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버틸 여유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직접 텔레그램 무료 소통방까지 운영해 드리고 있는데요. 평소에도 저 송윤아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게도 벌써 17,000분 가까이 되시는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어 드리고자 매일매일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아직 입장 안 하신 분들 이 정보방 입장하시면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는 급등 단타 종목도 매일 아침마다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자, 보시면 제가 매일 여러분들 출근 시간에 맞춰 단타 대기 2번 알림 후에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2월 17일 오늘의 송코인 스페이스 아이디 안내 드리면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오전 8시 47분에 안내해 드렸었는데요. 자, 이 종목 움직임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20분 만에 19%의 상승 나와줬는데요. 저는 이렇게 당일 매수와 당일 매도를 무조건 원칙으로 하며 우리 여러분들이 365일 하루도 빠짐없이 재미 보실 수 있도록 주말까지 열일하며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2월 16일 일요일이었죠. 이날도 똑같이 단타대기 2번 이후에 오늘의 손코인으로 골렘 추천드리면서 마찬가지로 추천가와 목표가 그리고 예상 수익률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도 차트에 보시면 추천드린 시간 기준으로 무려 5시간 15분 만에 60%에 육박하는 59%의 초급등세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면서 1,000만 원만 이 종목에 진입을 하셨어도 원금 제외하고 600만 원 버는 겁니다. 단 5시간 만에요. 자, 단순히 종목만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직접 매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방 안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매일 한 종목씩 최소 10%에서 20% 이상 수익 매도하는 습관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 아래 하단에 나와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143-3026 여기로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문자로도 제가 따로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하루에도 평균 200통에서 300통씩 문자 보내주시고 계시니까요. 혹여나 텔레그램 입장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저한테 이렇게 송이라고 한 글자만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